링크가 어디 있지? 没有办法发，我可以分享。
那天你抓我吧。
换一下。
好，这是我们厂家的啊，这是我们厂家的微信，可以加微信一下。然后我们会发产品目录，
这是你们的是吗？
嗯，对，两两个摊子。
啊，
YouTube 吗？
对对对，因为我们是只是针对韩国那个国家嘛，就是呃想通过这个就宣传一下。
那我说想是想要找什么样的产品，或者可以到里面看看。
<laughs> 我可以拍一下。안녕하세요。 有人在睡觉。 <laughs> 我才刚开，等一会儿我逛一圈再回来。
我收了。
好，好，好，好。这如果一直不进人怎么办？可能是因为我一直没有拍视频的原因吧。
嗯，你应该你应该先那个，就先发一个视频，就先拍一个，就是啊，我带你们去哪哪哪，然后就就类似于那样的视频，你懂吗？
음. 안녕하세요. 목소리 혹시 잘 들리나요? 사실 오늘은 그 캔톤 페어를 왔는데 지금 캔톤 페어가 굉장히 조건이 좀 까다로워졌어요. 그래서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지금 들어가는 방법을 찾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이제 시간이 좀 비어서 옆에 있는 전시장에서 지금 그냥 구경도 하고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어, 라이브는 처음이라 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런 제품들 중에서 혹시 뭐 이제 관심 있는 게 보인다 그러면, 어, 댓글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이 업체 연락처라든지 뭐 명함이라든지 이런 걸 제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어, 앞으로 이런 라이브를 좀 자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괜찮은 아이템들이 좀 이렇게 발굴이 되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한번 시도는 해보는데, 아직 저도 처음이라 좀 서툴기도 하고 어떻게 촬영해야 되는지, 뭐 여기 중국에서 하다 보니까 사실 이게 브이피엔을 연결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막, 어, 이 신호가 좋은지 어떤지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아직 잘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오늘 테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예, 봐주시고, 만약에 앞으로 더 많은 아이템들을 좀 이렇게 찾아보고 싶다 하시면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 나중에 저희가, 어, 라이브를 통해서 더 다양한 아이템, 더 많은 카테고리 아이템들을 이렇게 좀 촬영을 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문자 확인하느라고 아마 조금, 예, 버벅거렸을 거예요.
能不好的，别瞎说啊！有钱钱到位就是。
지금 여기는 광저우 캔톤 페어 있는 그 옆에 있는 전시장에서 지금 라이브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 채널 자체가 그 중국 제품들을 좀 이렇게 소싱을 하는 것, 아니, 그런 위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어, 현장에 와서 보실 수 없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라이브를 통해서 좀 보시라고 라이브를 한번 켜봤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지나가다가, 어, 저기 저런 아이템 한번 궁금하다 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업체랑 얘기를 해서 뭐 명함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던지 연락처를 좀 이렇게 뭐 알려드린다든지 해서, 어, 자료 같은 거 받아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어쩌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궁금한 거 있으면은 채팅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어, 제가 한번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네, 댓글을 내가 확인을 할 수가 없지. 지금 보시는 제품들은 다 이게 어, 그 사람, 그러니까 이, 인, 뭐라 그럴까요? 가짜, 가짜, 어, 조화? 뭐 이제 그런 제품들입니다. 사실 이런, 네, 많아요. 여기는 다 그, 보시면은 엄청 많은데 사실 제가 이 카테고리는 별로 안 다루는 카테고리라 제 눈에는 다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혹시 이런 쪽에 관심 있으신 분이 있으시면 예, 자, 한번 연락처라든지 이런 거 확인을 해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어요. 어, 보면은 조금 약간 이 여기 전시 그 업체마다 컨셉이 약간씩 다 다른 것 같아요. 예. 이런 제품은 쿠팡이나 이런 데서 잘 판매가 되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어디를 물어볼까요? 你好，我想问一下，比如说像这种产品的话，你要是发到就发发货的时候是怎么发，就是怎么包装？
我们是就是花头跟那个纸可以分开包装，然后从天津港发货。
天津港发货。
对，你们是外贸公司的吗？
嗯，是是是，也可以发到威海吗？就是我们指定的我们自己的货代。
呃，发威海的话，可以发到威海吗？他们的货就是我们跟我们订货的话， <clears throat> 他们的货代。
啊，因为对，因为我们的物流在威海，我们主要是我们，我不是货代，但是我是帮我的海外客户采购的，我只是做采购。
呃，您您是您不是货代，您是哦，其实天津也可以，天津港也可以，
但是天津港的话，我们没有啊，我们我们没有，就是我们的物流在威海嘛，所以我们要走我们自己的物流还可以。
那也可以，可以直接发物流到位，
那像那像这种这种花，你就发货的时候它不会压扁吗？
看你怎么包装。如果我包装价格加上去就会好一些，如果我按照我常规包装，肯定会有一些压。
啊，还分价格，压被压坏了的话，它它能恢复吗？到买家手里可以恢复
可以，可以，可以。您在录什么呀？
啊？
您在录什么？
直播，油管直播可以直播吗？
我不能直播。
不能直播，行，谢谢啊。
그냥 포장이 어떻게 됐는지 뭐 이게 눌릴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조화라서. 그래서 눌리면은 이게 다시 원래대로 회복이 되냐 이제 무-, 물어봤는데 회복은 된대요. 근데 이제 뭐 찍냐 그래서 제가 라이브 한다 그랬거든요. 유튜브에서 라이브 하지 말래. 네, 그래서 다른 데 찾아봐 보겠습니다. <laughs> 리포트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까 원래는 <laughs> 지금 제가 광저우에 있어요. 그래서 캔톤 페어 가려고 왔는데 저는 이제 들어갈 수 있는데 올해부터 그 좀 조건이 타이트해가지고 이 제가 파트너를 한 명 데리고 왔는데 파트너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만 들어간대요. 그래서 지금 옆에 있는 전시장에서 잠깐 그냥 시간이 남아서 <laughs> 라이브를 좀 해볼까 해서 그냥 켜봤습니다. 어, 여기는 약간 이런 꽃 이런 걸 판매를 하네요. 조화시장. 네, 맞아요. 아니, 시장이라기보다는 여기가 지금 전시회거든요. 캔톤 페어 옆에 있는 전시장에서 이 조화 전문으로 이렇게 전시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들어오기가 쉬워서 그냥 들어와 봤습니다.
唔係啊，聖誕過咗啦，而家。
예전에 저희 고객 중에 이런 쪽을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지금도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그때는 그분이 말씀하기로는 이것도 굉장히 시장이 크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뭐 안 해봐서 잘은 모르겠지만 혹시나 라이브 보시는 분 중에 어, 이런 쪽 아이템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관심 있으신 분 계시다면 매장을 보시다가 아, 어디 어느 어느 업체가 마음에 드는 것 같다 하시면 제가 <laughs> 사실은 연락처 같은 거 따서 보여주고 막 이렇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뭐 지금 라이브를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처음 들어오니까 뭐 사람도 없고, 네, 그냥 저는 오늘 <laughs> 연습 삼아 둘러보려고요.
當天。
一天吃一顿饭，我平时一天就吃两顿。
关键是不是也没有？我一直在等你。
아, 그러시고. 그러니까 제가 직접 조화를 팔아본 건 아닌데 예전에 제가 아시는 분이 이런 쪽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 말씀대로라면 뭐 잘 나간다고는 하는데 제가 안 해봐서. <laughs> 아, 근데 되게 잘 만들었네요. 이런 건 엄청 비싸 보일 텐데. 비싸 보이는데. 와.
你看，这跟我的一模一样。咱们四个大。
이런 데는 엠오큐 같은 경우는 글쎄요, 한번 업체 찾아가지고 한번 물어볼게요. 저도 모르겠어요, 얼마나 하는지. 한번 어디 하나 찾아가지고 한번 물어봐야지.
我我我我我
老板可以拍一下吗？
啊？
可以拍一下吗？
这哪个单位的？
我们是做韩国的。
韩
啊？
他们家楼上来吗？哦，
像这种的话，起订量有吗？
啊？
起订量没有吗？
明年啊？有
多少啊？
最大的五箱，五箱，
五箱？
五箱。
五箱，四箱。
就是一个品类五箱是吗？ 아, 지금 모르겠어요. 이 업체는 뭐 <laughs> 그냥 대충 대답하시는 것 같은데 뭐 다섯 박스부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한 박스에 정확하게 뭐 얼마나 들어가는지 뭐 이런 얘기도 안 하고. 다른 업체 찾아서 한번 더 물어볼까요? 근데 이런 것도 사실 일육팔팔이나 이런 데 다 들어가 있을 텐데 괜히 여기 나오니까 많이 부르는 거일 수도 있고.
컨테이너, 예, 컨테이너는 아닌 것 같아요. 다섯 박스면은 뭐 제가 생각했을 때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 이게 부피가 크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많은 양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laughs> 퀄리티는 사진하고는 비교하기가, 사진만 봐서는 좀 어려운데 지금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 와서 본 이것들 굉장히 신경을 써서 꾸며놔서 그런지 <laughs> 이뻐 보이기는 하는데, 음, 이런 데서 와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아, 여기 퀄리티가 괜찮다 싶으면 이 업체 명함을 받아가지고 일육팔팔에서 한번 검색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在那个黑亚
老板可以问一下吗？就是像我们这个有没有什么起订量？
有啊，每次三件，
多少？
三件，
三件。뭐 여기는 여기는 세 개부터 가능하다는데 세 개인지 세 박스인지. 三件是什么样？什么料？三箱吗？还是说三三件是什么意思啊？
三件就是三箱啊，三大箱啊。
三箱哈，就是三箱啊，三大箱啊，세 박스. 네, 그 이렇게 같이 아, 가끔 가다가 이제 업체에서 오시거든요, 여기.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전시회 같은 데 동행을 하죠. 그러니까 캔톤 페어도 사실 상반기하고 지난해에도 오셨었어요. 그래서 그분하고도 제가 돌아다니고, 그분이 이제 이 장, 재작년인가? 재작년에 와가지고 그 여기서 공장을 하나 컨택을 했어요. 그 브랜드. 그래서 그 브랜드의 총판을 땄어요. 그래서 제가 공장도 자주 가고 그랬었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이제 같이 동행해서 뭐 통역도 하고 뭐 그렇게 했죠. 오실 일 있으면 말씀하세요. <laughs> 그럼 제가, 네, 제가 한번 같이 따라다니겠습니다. 재밌어요. 이런데 돌아다니면 저는 사실 배우는 것도 많고 보는 것도 많고 해서 재밌는데, 사실 제가 뭐 본다, 저도 어차피 이제 직원도, 직원이 있긴 한데 직원이 많지 않아서 다 제가 직접 발로 뛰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한 번에 막 많이 오면 <laughs> 저도 이제 버거운데, 근데 지금은 업체에서 막 자주 오고 그러지는 않아요, 사실. 근데 한 몇 분은 그래도 꾸준히 그 관련된 전시회가 있을 때마다 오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느 카테고리에 특정해서 하는 그 전시회들 있잖아요. 그런 데는 자주 오시더라고요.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뭐 새 제품 나왔나 뭐 이렇게 보시면서 오시더라고요.
오늘은 그냥 옆에 있는 이 작은 <laughs> 전시관에서 이렇게 한번 돌아다니고, 어, 내일은 캔톤페어 전시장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보시고, 와, 이거 이쁘다. 내일은 캔톤페어에 <laughs> 한번 들어가서 한번 라이브를 켜보겠습니다. 되게 이쁘네. 근데 이런 거는 다 전기가 들어가는 거라 저희 한국에서 팔려면 또 인증 이런 게 있으니까 힘들 수도 있겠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거의 뭐 제가 유튜브를 몇 년 동안 업데이트를 안 하다가 오늘 갑자기 라이브를 켰는데 리포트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대화를 해주셔가지고 <laughs> 조금 약간 처음에 뻘쭘했는데 음, 좋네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아, 이십 명? <laughs> 이십 명이 들어왔는데, 아, 제가 사실 유튜브를 꾸준히 했었으면 아마 좀 더 많이 들어왔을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계획대로라면 올해는 좀 더 라이브도 좋고 컨텐츠도 많이 올리고 싶은데, 어, 아, 좀 어색해요, 사실. 제가 처음에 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유튜브 녹화할 때도 얼굴도 사실 노출 못하고 그냥 목소리, 목소리로만 이렇게 했잖아요. 아직은 저도, 저도 이제 아직도 경험이 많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좀 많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 광저우에 있는 조화 전문으로 하는 전시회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혹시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보시다가 어, 이 업체 거 좀 관심이 간다 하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제 업체 뭐 연락처 같은 거 따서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그 이후에 이제 뭐 진행되는 <laughs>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으면 예, 뭐 연락을 주시면 같이 만들어 보기도 하고. 예.
这坐着就安安心了。
几点了？几点了？
两点，
两点，还有三点到。
三点了。
嗯。
일단은 오늘은 처음이니까 조금만 더 돌아다니다가 제가 어느 정도 라이브에 좀 익숙해지면 어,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캔톤페어에 들어갈 수 있으면 캔톤페어에서 어, 좀 더 다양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여기는 오늘은 거의 다 똑같게 생긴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쪽 아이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면 더 뭐 좋게 보셨을 텐데 그게 아니면은 사실 별로 뭐.